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모가 제, 저에게 선물을 보내주었어요. 네, 안에 음, 선물을 한 개 더 포장 서비스로 넣어줬다고 하는데요. 이모가 그게 핸드크림인가? 그렇게 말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이렇게 귀여운 미키마우스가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Sings Cats 이라고 써있네요. 어, 이걸 리본을 음, 이렇게 풀어도 되겠네요. 음, 리본 예쁘게 남겨두고 음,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또 껍질을 벗겨줘야 하는데요. 음, 이 미키마우스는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나중에 음, 필요 없을 때 잘라서 또 작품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어디로 음, 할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렇게 미는 거라고 해요. 음, 이렇게 밀어지네요. 이렇게 해야겠어요. 우리 시청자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잘 보이게. 안에도 가방이 들어있고요. 여기에는 천사 아니면 갈매기, 음, 날개? 날개가 있는데 음, 음, 약간 좀 그러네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겉에는 이렇게 뜯고, 우와, 여기에 장식품같이 쓸 수 있는 열매들과 이런 꽃들이 들어있어요. 네, 진짜는 아니래요. 와, 엄청 좋다. 그리고 이런 찌푸레기? 지렁이 같은 것도 있어서 소리가 더 잘 나요. 보도록 할게요. 내용물은 총 세 개가 들어있고요. 한 개는 이모가 더, 한 개는 이모가 넣어줬다고 해요. 네. 이렇게 이렇게 예쁜 거는 제가 남겨두고 오랫동안 음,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에이에스엠알에도 좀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먼저 이건 Moisturizing Body Washing Cream이라고 써있는데 음, 앞에만 보면 잘 못 알아듣니까 뒤에를 볼게요. 음. 크림 토크르 너처랑 음, Nurturing Body Washing Cream인데 음, 뭐 씻은 다음에 바로 바르면 뭐 수분이 생기던가 촉촉해지나 봐요. 네. 그리고 이쪽 앞에 두고 두 번째는 크림? 크림 디 뭐지? 전 이렇게 꼬불꼬불한 게 쓰여있는 걸 잘 못 읽으니까 뒤에 상표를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쓰였어요. 크렘 드 꼬르. 음, 특징, 베르끈 비타민 E를 함유한 풍부한 샤워 후 적당한 대로 온몸에 발라주세요. 또 크림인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거는 이모가 일본 갔다 오다가 산 거라고 하는데 이게 냄새가 좀 강력해서 울렁거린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냄새일까요? 음, 귀여운 핑크색 말들이 이렇게 다 있고 뒤에는 다 일본어로 써 있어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울렁거리진 않는 냄새예요. 네, 그냥 뭐 딸기 스무디도 아닌 뭐 적당한 냄새인 것 같은데 음, 만약에 이모가 이걸 보시다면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네요. 네, 고맙다고 한 백 번 정도? 네. 그리고 음, 이모한테 왜 이런 선물을 보내줬냐고 이유를 음, 카카오톡으로 어, 해서 보내 물어봤는데 음, 어, 어, 이모가 말하기에는 제가 구독자를 음, 많이 달성했다고 이모가 칭찬해 주었던 적이 있는데 그걸로 음, 이모가 부족했었나 봐요. 이렇게 선물을 세 가지나 보내셨네요. 네, 이모가 너무 고맙고 그리고 이모가 음, 오랫동안 저랑 건강하게 재밌게 놀고 살면 좋겠네요. 자, 그럼 안녕.